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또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들을 우리가 늘 머리와 가슴에 담고 오늘도 말씀 되신 예수님의 뜻을 따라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들의 주인이 되어주시어서 주인이 이끌어 가시는 대로 그 목자의 음성을 따라 오늘도 살아낼 수 있는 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살겠사오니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아담과 하와의 자녀들인 가인과 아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가인과 아벨을 낳았고 또 가인은 우리가 알다시피 농사를 짓는 자고 아벨은 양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가인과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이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부분들 또한 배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드리는 것을 보게 되어지지요. 그러나 3절 말씀을 보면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4절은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 중요한 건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건 오늘 제사를 먼저 드리는 사람이 가인입니다. 물론 가인이 먼저 드렸는지 아벨이 먼저 드렸는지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문맥상 보게 되어지면 가인이 먼저 드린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가인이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고 자신이 그렇게 열심히 땀을 흘려 벌었던 그 소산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벨도 드리게 되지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한 번쯤 고민해 봐야 되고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왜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왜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을까? 왜 가인이 드린 제물은 받지 않고 아벨이 드린 제물은 받았을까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대부분 그동안의 이야기가 뭐냐면 양의 첫 새끼를 피 흘림이 있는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문맥상 보게 되면 그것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이 가인과 아벨의 제물을 받으실 때 뭐라고 말했냐면 가인과 그 제물을 받으셨고 아벨과 그 제물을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않으셨고 아벨과 그 제물을 받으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제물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가인과 아벨 그 사람의 사람 자체에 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가인이 마치 하나님이 가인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인지 오늘 본문 말씀에 제물을 받지 않은 것을 보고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까지 변하여 그렇게 분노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보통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거나 또는 우리들이 원하는 뜻들을 이루어 주시면 우리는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마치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거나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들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할 때에 어쩌면 우리도 때로는 분노하거나 또는 안색이 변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죠. 지금 가인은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제사를 드렸고 아벨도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는 이유는 그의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만 속으로는 그렇게 자기가 원하는 것, 자기가 바라는 것, 자기가 기도하고 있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몹시 분노하고 안색이 변할 정도로의 마음을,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만약 이것이 아벨이라면 아벨 같은 경우는 만약에 받지 않았을 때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이 이유가 있겠구나. 하나님이 뭔가 나를 훈련시키기 위한 부분인가? 그러니까 몹시 분하거나 안색이 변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네가 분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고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이 듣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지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했을 때 가인의 삶과 행실은 겉과 속이 다르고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을 믿고는 있지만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변하는 이러한 두 마음이 있었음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아벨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은 이유는 그가 농산물을 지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평상시에 하나님이나 또는 많은 사람들이나 그가 가지고 있는 성품이 겉과 속이 다르고 상황과 환경에 따라 다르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벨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지요. 그는 좋은 상황이든 나쁜 상황이든 꾸준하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가인과 아벨 가운데 어느 모습에 많이 속할까요? 환경과 상황에 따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이렇게 수시로 바뀌고 있지는 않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때에는, 하나님의 기쁨을 주실 때에는, 하나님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 때에는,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 주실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리지만, 내가 원하는 삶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내가 바라는 뜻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도 얼굴이 분노하고 안색이 변하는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요? 근데 비록 우리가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을 보게 되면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은 열심히 놀고 싶은데 자기 뜻대로 놀지 못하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합니다. <laughs> 어제도 아이들이 요즘 방과 후 때에 이제 월수금 교회 와서 이제 오전에 하고 오후에는 또 1시에 또 그 수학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중간중간에 이제 있으니까 은성이나 애들 데리고 와서 이제 있고 점심도 좀 뭐 사 먹기도 하고 챙겨주긴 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2시간 동안 이렇게 좀 하고 그러니까 해야 될 일들을 좀 해라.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자신들이 교회에 왔을 때에는 아마 1시간 정도 할 것은 하고 그 나머지는 깔아놨던 그 게임을 하고자 원했고 놀고자 원했는데 그 계획이 틀어지니까 안색이 변하는 일고 마음이 몹시 불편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 여러분, 비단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가 환경과 상황에 따라 언제는 감사했고 언제는 기뻐했고 언제는 즐거워했지만 나의 환경과 상황에 따라 몹시 분하거나 안색이 변하는 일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 마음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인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음으로 가인에게 무언가를 교훈을 주고자 원했던 거지요. 그런데 가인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 자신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분하고 안색이 변하여 하나님 앞에 좋지 않은 마음, 불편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들 또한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가인과 같은 모습은 없는지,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뜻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지 못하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며 그렇게 겉과 속이 그리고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바뀌어지는 우리들의 마음은 없는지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가인과 아벨의 제물을 받지 않은 이유는 가인 그 자체, 아벨 그 자체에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우리 7절 말씀에, 우리 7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7절 읽어봅니다. 시작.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다스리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 말은 가인이 선을 원하는 마음도 별로 마음이 없었고, 그리고 그 죄 앞에 늘 넘어져 있었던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려라. 가인아, 죄가 너를 원하는데 너는 죄를 다스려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죄는 항상 우리를 원합니다. 죄는 우리를 갈망하고 있고, 죄는 우리를 사모하고 있고, 죄는 우리를 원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습니다. 죄가 우리를 원한다는 것은 사단이 우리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오늘도 우리가 넘어지기를 원하고 있고, 자신의 미혹과 유혹에 빠지기를 원하고 있고, 오늘 하루의 삶이 자신이 계획한 대로 우리가 끌려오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단이 그렇게 원하고 있고 죄가 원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죄를 다스려야 되고 그 사단을 다스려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다스린다고 하는 것은 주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 지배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죄에 의해서 지배를 당할 것이냐, 내가 죄를 지배할 것이냐, 사단이 나를 지배하게 만들 것이냐, 내가 사단을 지배할 것이냐, 사단의 미혹과 궤계와 그 계획이 나를 지배할 것이냐, 아니면 사단을 내가 사단의 계획을 내 집에 내 손에 넣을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하루도 분별하는 이유는 지배권을 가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절제해야 되는 이유는 지배권을 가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우리가 온유하려고 하는 이유는 지배권을 가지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 이유는 지배권을 가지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쁘지 않은데 기쁨에 대한 것을 갖는다면 우리는 슬픈 마음을 기쁨으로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절제하는 부분은 사단은 지금도 우리들의 욕심과 욕망을 통해서 우리를 지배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절제를 가지고 있으면 그 욕망과 욕심에 지배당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조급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계획대로 뭔가를 이루어지려는 그러한 마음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은 당장에 이루어질 수 있고 아니면 시간을 많이 둬야 될 부분도 있지만, 우리는 당장 무엇인가를 이루어지고자 원하는 마음이 있다면 인내와 온유함이 있을 때 조급한 마음을 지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이야기는 사단이 나를 지배할 것이냐, 성령이 나를 지배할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 죄는 우리를 늘 갈망하고 우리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굶주린 사자처럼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죄가 나를 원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성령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죄를 다스려 나아갈 수 있는 그 지배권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아벨을 죽인 가인에 대해서 저주를 내리지요. 그 저주는 밭을 갈아도 땅에는 다시는 그 효력을 내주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건, 아무리 농사하는 자였잖아요. 농사를 지어도 하나님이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땅에서 이리저쪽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이쪽에서도 열매를 맺으려고 농사를 지었는데 열매가 안 맺고, 이쪽에서 그러니까 하는 일마다 안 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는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는데, 지금 가인에게 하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나가도 복을 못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지 못할 거라고, 그러면서 유리하는 자, 방황하는 자가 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죄벌이 너무 무겁다고 여겨서 가인은 하나님 앞에 항소를 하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표를 주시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죽임을 면하게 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은, 가인은 자기의 죄를 너무 얕게 보는 거예요. 지금 자신이 선함보다는 악함이 더 많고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이 있고, 그리고 가인을, 그러니까 아벨을 동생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죽인 것에 대한 아주 이게 뭐랄까, 이게 양심의 정말 미안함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죄가 너무 무거운데요. 죄짐이 너무 무거운데요. 좀 이게 좀 가볍게 해주면 안 되겠어. 이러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가 자신의 죄벌을 얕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도 티와 들보를 이야기할 때 나에게는 들보 같은 문제가 있는데 다른 사람에 있는 자그마한 티를 내 잘못보다 더 크게 본다는 거죠. 지금 가인이 그러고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적게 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 정도의 벌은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들의 죄와 우리들의 잘못과 우리들의 불순종의 결과로 인하여 그 책임을 물을 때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 이거는 너무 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어쩌면 가인과 같이 우리는 우리들의 잘못을 너무나 작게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게 하나님이 보는 기준과 우리가 보는 기준이 다르다는 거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한 번쯤 모든 부분에서는 늘 우리는 내가 그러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항상 내가 더 잘못이 크고 내 안에 있는 들보가 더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다른 사람에게는 티지만 우리들에게 있는 건 들보라고 말씀하셨기에 그러한 마음의 자세를 가질 때 우리는 살아갈 때 사람들 관계 속에서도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되니 관계 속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가인의 기도를 들어주고 표를 주셨고 죽음을 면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가인이 그러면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느냐 이런 질문보다는 하나님은 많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볼 때 가인이 지금 살인죄도 지었고 아직도 자신의 잘못을 알지 못하는 사이코패스인가요? <laughs> 요즘 많이들 이야기하는데 어쨌든 그 부분에 손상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그러한 가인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시고자 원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죠. 아버지를 떠나서 나아갔던 둘째 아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용서하실 만한 마음이 있었던 것처럼 1만 달란트 빚진 우리들을 향하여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 아버지는 그 어떠한 죄를 지어도 용서해 주실 수 있는 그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인이 구원을 받았느냐 받지 못했느냐의 질문보다는 하나님은 가인과 같은 많은 죄를 지었던 우리들조차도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그러한 분이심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힘을 얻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위로를 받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에 젖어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잘못이지만 그 죄를 인식하고 그 죄에 빠져서 살아가는 내 모습에 분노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사단이 주는 죄책감에 빠져서 한없이 나락으로 절망으로 떨어지는 것은 사단의 궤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어떠한 잘못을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가지고 나아가 오늘도 회개하며 엎드리며 다시는 그렇게 살지 않겠다 또 결단하고 노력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가인과 아벨을 통해 우리는 과연 무엇을 깨닫고 또 어떠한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가야 될까요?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고 아벨의 제물을 받으신 이유는 가인 그 자체, 아벨 그 자체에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인은 늘 죄가 갈망할 때 넘어졌고 그 안에 선함보다는 악함이 더 많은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동생 아벨을 죽여놓고도 자신의 죄가 얼마나 컸는지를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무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가인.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도 그렇지는 않습니까? 다른 사람의 죄보다 나의 죄가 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 죄는 작게 보고 모든 사람에게 그 죄를 돌릴 때가 너무나 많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가인과 같이 살고 있는지 아벨과 같이 살고 있는지 우리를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는 늘 우리를 갈망합니다. 사단은 우리를 늘 갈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의 지배권을 가지고 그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붙잡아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오늘도 그렇게 자신의 잘못을 알지 못하는 가인조차도 주님께서는 구원해 주시려고 하시고 용서해 주시려고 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에도 가죽옷을 지어 입혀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 오늘도 가인의 잘못 속에서도 용서해 주시겠다, 그 용서의 길을 열어주신 그 하나님, 오늘도 나를 위해서 기꺼이 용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오늘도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